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. 시편 오십오 편 십팔 절 말씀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자녀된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갑니다. 날마다 우리의 필요를 돌보셔서 우리가 더 이상 삶의 혼란 속에 갇히지 않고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. 아버지가 자녀를 돌보듯 주께서 우리를 돌보시니 어떤 괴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앞으로 나아갑니다. 우리가 가는 이 길 끝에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가 계심을 믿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덧없고 부질없는 것들에 인생을 허비하지 않게 하소서. 주의 빛을 보고 힘을 얻어 영원한 진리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게 하소서. 아멘.